제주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숙소에 왔습니다. 침대 보이고 찬빈이도 보이고 밖에 창문을 보니 비가 오고 있군요. 찬빈아 뭐하니? 비가 오는 걸 열심히 쳐다보고 있는 찬빈입니다. 이 소리는 발성을 연습하고 있는 찬빈이 소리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 제주도에서 첫날 밤이었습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데 내일은 어딜 갈 수 있을까요? 오드리 인 제주 호텔. 밤에도 발성 연습하는 찬빈이네요. 저녁은
일 번가에서 맛있는 걸 먹고
소화시키고 잤답니다. 찬빈파파의 힐링여행 제주도편 삼 부.
뭐야? 사백사 호 델루나 같아. 알았어.
밖은 여전히 비가 오고 있네요. 어디론가 가는 파파 가족. 어디로 가고 있나요? 빨리 가봅시다. 엘리베이터 앞에서 멈췄네요. 어딜 가는 거죠? 씩씩하게 엘리베이터를 먼저 타는 찬빈이에요.
아, 아, 저희 가족이 어디를 가냐면요, 호텔 로비에 있는 식당으로 가서 아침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식당으로 들어갑니다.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나 식당인 걸 알았죠. 음, 맛있겠네요. 자, 한번 먹어볼까요?
음, 맛있구만. 나오면 어때? 목소리 볼륨 크게 만들면은 다 잡혀. 시끌시끌한 소리까지 다 들어가. <laughs>
맛있게 잘 먹죠?
음.
음, 음.
또 줘. 종류는 몇 개 없는데 애들까지 좋아할 메뉴로 잘 만들었네.
어. 아침은 많이 못 먹겠어. 아무리 이렇게 무한으로 가지고 안 들어가도 많이 못 먹.
음, 간장장 가져가니까. 아침에 몇 접시씩 먹는 사람은 없을 거야.
걔네들 맛있는 녀석들. 걔네들은 가난해. 아침에 몇 시지?
먹고 죽은 녀석들?
가난하다. 나 군대 있을 때도 그만한 체 있는 사람 있었는데 회치를 막 세 장, 네 장씩 막 집어넣었다니까.
그 정도면 먹어줘야 그건 유지, 유지되는 거지.
다른 애들 안 먹는다고. 현역 애들은 질려서 안 먹는다는데 나는 먹잖아.
몸매 유지 비결이야. 걔 뭐 하는 애인데?
응?
씨름대요?
몰라. 뭐 있던 사람이 살았어. 근데 그거 아니 전역하고 나서는 운동하러 다니더라고.
살 쪄본 얘기는 안 해?
태안 시내에서 막 운동을 하고 있어.
살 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조깅하고 뭐하고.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먹더니만 갑자기.
먹으면 될 거야.
그러니까 남들도 안 먹는 거를
응, 또 줘?
일부러 그 아침 시간에 그때까지 와가지고 이게 주간하면은 그렇게 일찍 오는 거 아니거든. 야간할 때만 그렇게 그러거든. 그 시간에 일부러 나와서 일찍 그걸 먹는 거야. 아침에.
먹으러 왔어?
응.
집에서 먹는 것도 맛있나 보지.
군대리아가 입에 마셨었나?
음, 피곤하이라.
응.
또 줘? 음,
군대에서 군대리아를 먹는 선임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너무너무 입에는 약은 나머지 이렇게 음.
이 소리는 찬빈이가 배가 고파서 더 달라는 소리입니다.
잘 먹네, 찬빈이. 아까 막 들댕기는 게 없어졌다.
응?
응. 알아서 나가네. 누워서 밥 주워먹고.
뭐가 있긴 있어. 어저께도 막 저 데, 그 데스크에서 전기채 가지고 뭐 잡잖아.
그거 잡았어. 아, 그거 잡았어?
<laughs> 아니 저거 말고 날아다니는 거 뭐 있냐고. 알벌레.
뭐 있는 것 같더라고.
짜락짜락 거리던데.
응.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숟가락까지 씹어 먹을 정도로.
그래도 오늘 큰 건 다 먹었네.
다 비웠죠? 접시는 그래도 안 씹어 먹었어요. 오드리인 제주 호텔에서 먹은 오늘의 조식 음식들입니다. 김치, 상추, 콩나물, 방울토마토도 보이고요.
아니, 안 돼.
단호박, 생선, 양념불고기, 잡채, 계란이 있네요.
콩나물.
콩나물국도 있고요. 우와, 흰 쌀밥도 있네요.
이거 뭐 진짜냐? 가짜잖아.
서양 사람들을 위한 토스트빵과 시리얼이 있어요. 와우.
시리얼인데?
음료수하고 차들도 있고요. 정수기도 있네요. 요것은 가짜.
다시 숙소로 돌아왔어요. 창문 밖은 아직도 비가 내리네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에 이렇게 비가 왔어요. 밖으로 나와보았어요. 밖에 나와보니 비가 그쳤나 보네요. 어젯밤엔 몰랐는데 낮에 보니까 호텔 주변이 멋있네요. 택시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다음엔 택시를 타고 어디로 갈까요? 브릭캠퍼스에 왔습니다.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